하나의 사업장에서 과세사업과 면세사업을 동시에 운영하는 사업자를 부가가치세법은 겸영사업자라고 부릅니다. 마트, 슈퍼, 편의점이 겸영사업자입니다. 각종 공산품과 농축수, 임산물 등을 진열하고 판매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은행에서 건물을 신축하여 일부는 지점으로 사용하고 나머지는 임대를 하는 경우에는 은행도 겸영사업자에 해당이 됩니다. 겸영사업자는 과세사업과 면세사업을 동시에 운영하기 때문에 부가가치세 계산이 복잡하여 오류도 많아 가산세도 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부가가치세 전문가 이병현 세무사의 강의로 겸영사업자의 부가가치세 실무를 알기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강의를 통하여 겸영사업자의 부가가치세에 대해서 배워볼까요?
자, 이번 차시에서는 이제 공급의제 관련된 내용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급의제는 실무적으로 상당히 좀 어려워하는 주제긴 합니다. 자, 왜 어렵냐면 개념이 좀 안 잡혀 있으니까 좀 어려운 부분인데요. 그래서 개념을 잘 잡아보고 자, 실무에 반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공급의제를 먼저 파악해 보려면 자, 매입세 공제라고 하는 요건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자, 우리가 이제 부가가치세는 매출세액, 상대방에게 팔 때 받은 10%와 내가 사올 때 뜯긴 10% 차액을 내는 방식인 건 맞죠? 그죠? 그러면 내가 사올 때 부담했던 매입세액이다라고 부르는데 그 매입세액을 매출세액이라고 부르는 받은 금액에서 빼주는 건 요건이 있습니다. 그죠? 자, 첫 번째 요건이 과세사업 관련된 매입세액일 것이라고 들어가 있어요. 자, 우리가 크게 우리 겸영사업자 지금 보고 있는데 과세사업도 있고 면세사업도 있는 거죠. 그럼 우리 면세사업 관련된 매입세액은 공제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과세사업에 사용되는 것만 매입세액 공제가 되는 거예요. 과세사업 관련된 매입세액만 공제가 됩니다. 자, 과세가 된다는 얘기는 자, 내가 뭔가 팔 때 부가세 10% 받아내는 거고요. 그놈에 관련된 매입세액을 공제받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면세사업 쪽은 매출세액이라는 게 등장하지 않습니다. 자, 팔 때 부가세 10% 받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그 전 단계에 매입세액은 존재하더라도 공제받는 게 아닙니다. 이게 일단 중요한 겁니다. 자, 과세사업 관련된 매입세액만 공제받는다. 면세사업 관련된 매입세액은 공제가 안 된다. 여기서 출발하는 거예요. 자, 근데 추가적인 매입세액 공제 요건을 좀 더 보시면, 자, 요것도 좀 중요합니다. 자, 일단 과세사업 관련된 매입세액만 공제가 되는 것이고, 자, 사업에 사용되었거나 사용될 재화 영역일 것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사업에 사용이 되었거나 사용될 예정인 재화 영역일 것. 자, 여기서 우리가 알아갈 건 뭐냐면, 자, 우리가 사올 때 부담했던 매입세액을 공제받는 거는 공제 시기가 언제냐를 따져봐야 되는데, 자, 공제 시기는 매입한 시점에 공제받는 겁니다.
사업에 사용되는 시점이 절대 아니고요. 그러면 내가 매입을 했다가 아직 사업에 사용하지 않고 재고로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도 매입세 공제는 받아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입하는 시점에 딱딱 매입세 공제를 받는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 정부에서 세법에서 하고 있는 이유는, 자, 매입하는 시점에 부담했던 세액을 빨리빨리 마이너스를 해줘야, 그래야지 더 많은 매입을 할 것이고 투자가 이루어지고 하니까 투자 촉진도 되고 경기도 좋아질 거다. 그래서 우리나라 세법은 그냥 매입하는 시점에 공제를 바로바로 해줘 버립니다. 아직 사업에 사용이 안 됐다 하더라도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매입하는 시점에는 과세사업 관련됐다라고 해서 매입세 공제를 받았다가 향후에 사용되는 걸 보니까 우리가 원하는 대로 과세 쪽이 아니고 공제받지 말아야 될 그런 쪽에다가 사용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 다시 매입세 공제 받은 거를 취소해서 토해내야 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할 겁니다. 그 문제를 다루는 것이 우리가 지금 차시에서 공부하시는 공급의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 자, 매입세 공제 받는 요건은 과세사업 관련된 매입일 것이라고 돼 있고, 그리고 매입세 공제를 받는 시점은 매입하는 시점에 공제받는다라고 돼 있네요. 그죠? 사용되는 시점이 절대 아닙니다. 매입을 했다면 세금계산서 끊어받겠죠? 아래쪽에 세금계산서 입증을 한다면 끊어받은 세금계산서 가지고 사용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불문하고 그냥 매입하는 시점에 그냥 공제를 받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했다가 나중에 사후관리가 들어가는 게 이게 공급의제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 알아갈 건 매입하는 시점에 공제받는다. 그리고 면세사업 관련된 매입세액은 공제가 안 된다. 그죠? 아시겠죠? 그죠? 자, 이렇게 알고 이제 그리고 출발해 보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공급의제가 등장하는데요. 자, 공급의제의 취지는, 자, 과세사업에 관련된 매입세액으로 공제를 받은 재화가 있습니다. 자, 그 매입세액 공제를 받았어요. 언제 받는다고요? 매입하는 시점에 그때그때 공제 받는 겁니다. 그래서 과세사업에 사용이 됐어요. 그러면 그 공제받은 거는 요건 충족한 거니까 공제가 유지가 될 겁니다. 그죠? 과세사업에 사용됐다면 오케이, 공제가 유지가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겸영사업자로 부르는 그런 자들이 아닌, 우리가 지금 다루는 겸영사업자가 아닌 과세사업자들은요, 온통 과세사업만 하고 있는 거니까 매입할 때 부담했던 매입세액은 매입할 때 공제를 받고, 그리고 향후에 계속 과세사업 쪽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공제받은 거를 뭐 토해내거나 이런 문제는 전혀 없는 겁니다. 그런 문제가 없는 간단한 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다루는 거는 겸영사업자고요. 그럼 면세사업도 운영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매입할 때 매입세 공제 받은 재화를 면세사업도 하고 있으니까 그쪽에다가 사용하는 경우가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공제받은 금액을 다시 토해내야 되는, 추징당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죠. 자, 그럼 이때 추징하는 방법을 어떤 방법을 취할 거냐를 고민을 해봤는데 세법에서, 자, 두 가지 방법이 있을 거예요.
자, 매입세액 공제 받은 거를 다시 토해낸 차원에서 자, 너 언제 공제받았어? 매입한 시점에요. 언제? 1기에. 부가세 1기에. 1기 때 공제받았니? 근데 2기가 돼가지고요. 2기 때 요게 공제받지 말아야 될 면세사업 쪽에다가 사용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면 너 사올 때 매입세액 공제 바로 했는데 너 약속을 어긴 거잖아. 그죠? 그러면 2기 때 만약에 면세 쪽에 전용을 해서 사용했다면 그러면 1기 때로 돌아가서 너 그때부터 공제받지 말아야 되는 거였으니까 공제받은 금액을 토해낸 차원에서 수정해서 신고해라. 그죠? 그러면 매입세액 공제를 취소해서 다시 우리 납부세액이라는 게 늘어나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그 금액만큼 납부를 해야 되는 거죠. 자, 그 방법이 첫 번째 방법입니다. 매입세액 공제를 취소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수정신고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기왕에 신고 들어갔던 거 작년이든 재작년이든 아니면 1기든 요번이 지금 2기인데 자, 그런 것들의 신고가 잘못된 거니까 자, 다시 토해내 수정신고에 그때는 그 이전에 신고한 게 잘못된 거니까 가산세까지도 물어내야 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자, 근데 이 첫 번째 방법은 너무나 가혹한 거예요. 우리가 겸영사업자들은 과세 면세 같이 하다 보니까 요 매입했을 때는 내 마음에는 나는 과세 쪽에 쓸 거다라고 마음 먹었지만 사업 활동하다 보면 면세 쪽이 재고가 부족하거나 원재료가 부족하거나 그러면 몇 쪽에 사용될 수도 있거든요. 이런 일들은 비일비재하게 발생하는데 그때마다 이걸 토해내는 걸로 하게 되면서 가산세까지 물어낸다면 이건 너무 가혹한 거다. 그래서 방법을 고안해낸 것이 과거로 소급해서 수정신고하지 말고 요번에 면세사업에 사용하게 되는 그 해당 과세기간에 그때 그냥 공급으로 간주해서 그냥 그 부가세 10%만큼만 내는 걸로 하라 이거죠. 수정신고나 이런 건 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가산세 부과도 없는 거죠. 자, 그러면 적절하게 조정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냥 이 공급 의제가 되는 시점에 공급으로 봐서 공급은 아니에요. 그죠? 내가 과세 쪽에 쓸 거라고 사왔던 걸 면세 쪽에 사용하는 거는 공급이란 건 새로 발생하는 건 아니지만 그냥 공급 의제에서 뭐가 등장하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매출세액이. 매출세액이. 매입세액을 건드리는 것이 아니고 요번 기에 매출세액을 증가시켜서 결과적으로 납부세액이 증가하는 걸로 만드는 거죠. 우리 부가세는 매출세액 빼기 매입세액으로 내는 건데 매입세액을 건드리지 말고 반대로 매출세액 건드려서 매출세액에서 더해서 내는 걸로 만들겠다. 그러면 소급할 필요가 없이 요번 기에 반영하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공급의제구나 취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그러한 공급의제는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느냐를 살펴보시는 시간을 가져야 되겠죠. 그죠? 자, 공급의제 중에 첫 번째는 자가공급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가공급은 이름을 세법에서 정해놓은 건데 이거는 내가 나한테 공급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가공급은 내가 나한테 공급하는 거다.
자, 첫 번째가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거죠. 면세사업에 전용했다. 지금 계속 끌어오면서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여기서 자, 우리가 매입하는 시점에 매입세액이 발생했는데 걔를 공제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얘기는 기본입니다. 자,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면세사업 관련된 매입세액은 공제 안 된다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좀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면세 쪽은 매출세액이 나오지 않으니까 관련 매입세액은 공제해주지 않습니다. 자, 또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 자, 우리 이거 실무적으로 많이 나오는 거죠. 우리 그랜저나 소나타나 이런 것들 비영업용, 영업용이 아닌 그 자체가 택시거나 렌트카거나 이렇게 부가가치 창출에 기여할 수밖에 없는 차, 이런 차가 아니면 그러면 그 차에 관련된 매입세액은 아예 공제가 안 됩니다. 자, 매입세액 공제 요건에 자, 매출 발생에 기여가 돼야지만 공제해준다라는 게 들어가 있어서 자, 면세 쪽 공제 안 되는 거고, 그리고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 관련된 매입세액도 공제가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공제 안 되는 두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나는 처음에 매입할 때 이쪽이 아니고 원래 그냥 내 과세사업에 일반적인 걸로 쓸 거다라고 해서 매입하는 시점에 공제를 받았습니다. 언제 공제받는다고요? 매입하는 시점에 공제받는다는 거죠. 자, 공제해줬는데 그놈을 면세사업 쪽에다가 전용을 하고 있네요. 그죠? 이렇게 하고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매입세 공제 받을 자격이 없으니까 다시금 토해내야 되는데 어떤 방법으로? 공급으로 의지해서 토해내게 하겠다. 그런 거죠. 첫 번째, 자, 읽어보시면 과세사업 관련하여 생산 취득한, 즉 과세 쪽에 쓸 거니까 매입세 공제 등을 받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놈을 면세사업을 위해 사용 소비해버리면 원래 면세 쪽에 쓸 거라고 사왔더라면 공제가 안 돼야 되는데 이미 받은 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걸 다시 토해내라 이거죠. 그래서 면세사업 전용이 등장한 거다. 두 번째도 마찬가지. 원래 처음에 내가 예를 들면 자, 우리 사무실에 쓰려고 만약에 방석을 사왔습니다. 방석을. 사무실의 직원들이 깔고 앉으라고 방석을 사왔어요. 그러면 매입세 공제가 돼요, 안 돼요? 되는 거예요. 사무실에 쓰려고 에어컨을 사왔다든가 비품을 구입했다든가 책상, 노트북 이런 거 사오면 관련 매입세액은 공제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 자, 내가 차 그랜저가 있는데 이 사업주가 사장님이 그랜저가 있는데 그랜저에다가 방석을 깔아야 되겠다라고 마음먹고 방석을 사왔습니다. 그럼 그 방석은 공제가 된다고요, 안 된다고요? 그 그랜저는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이기 때문에 매입세 공제가 원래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애초에 마음먹기를 나 우리 직원들한테 방석 깔아줘야지 라고 해서 사왔어요. 그러면 매입세 공제를 받았어요. 그랬는데 이거를 어디다가 쓰는 거야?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에다가 써버리면 원래부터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에 쓸 거라고 사왔다면 매입세 공제가 안 돼야 되는데, 근데 매입세 공제를 받았던 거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금 다시 내야 되는 거죠. 그죠? 이걸 어떻게 하겠다? 공급으로 의지해서 하겠다라고 들어가 있는 겁니다.
자, 읽어보시면 과세사업 관련하여 생산 취득한 재화를 다 매입세 공제 받은 재화를 이런 개념이에요. 요거를 매입세액이 공제가 되지 않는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를 이쪽에다가 전용한다든가 방석을 깐다든가, 자, 또는 택시회사가 택시용으로 차를 구입했습니다. 그러면 매입세 공제가 됩니다. 걔는 영업용이기 때문에 그래요. 택시는 100% 자기 사업의 과세 쪽에 쓸 수밖에 없는 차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매입세 공제가 되는데 비영업용이다, 영업용이 아닌 이런 것들은 공제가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택시 쪽에 택시로 운영하려고 택시 회사의 사장님이 택시용으로 차를 구입했어요. 그럼 매입세 공제가 됐는데 차가 밟아보니까 차가 잘 달려. 그러니까 야, 이거 나 출퇴근용으로 써야 되겠다. 이렇게 업무용으로 써야 되겠다. 이렇게 해버리면 매입세 공제를 받지 못한 쪽에 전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도 이 공급의제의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 자, 그런 것들이 두 번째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